사연자분 상황 자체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아버지와 나의 관계가 원래 기본적으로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잖아요. 근데 거기에 지금 사장님과 직원의 관계가 더 붙여진 거예요. 이렇게 두 가지 관계가 이렇게 중첩이 되는 거, 그런 거를 저희가 좀 어려운 말로 이중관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중관계이기 때문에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소를 해야 될지에 대한 방향성도 헷갈리게 되는 거예요. 직원이 사장님한테 가서 자기 속마음 다 얘기하지 않잖아요. 사장님 이렇게 칭찬도 안 해주시고 인정도 안 해주시면 제가 너무 속상해요 라고 만약에 이제 말을 하면은 좀 선을 넘는구나 이런 피드백을 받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어느 정도는 사회적으로 이제 자기 속마음을 너무 많이 드러내지 말고 어느 그 지켜진 선 안에서 관계를 한다라는 게 정해진 규칙 같은 건데, 아버지와 관계를 잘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속마음을 좀 드러내야 돼요. 아버지, 제가 아버지한테 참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어요. 나한테 아버지가 참 소중한 사람이라서 그래요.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면 이제 아버지가 자기를 돌아보기도 하시고 자식에 대한 이해도도 좀 높아진단 말이죠. 우리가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고 힘든데 직장 생활과 전혀 상관없는 세계의 사람을 만나고 스트레스를 좀 푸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, 이런 전환이 우리 인생에 참 중요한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. 이 시간 동안 분노라던가 불안이라던가 이런 욕구들이 해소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건데, 공간과 시간의 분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자체도 참 힘드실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효에 대한 기대치가 있어요. 내가 아버지 때문에 힘들지만 어디 가서 이야기를 하면서 끝에 죄책감이 느껴질 수도 있고 나 나쁜 자녀인 것 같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. 해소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사람을 분리시키는 건 것 같아요. 우리가 이 대상에게는 내가 아버지의 좀 나쁜 이야기를 해도 제 불효자야 이렇게 보지 않을 것 같은 믿음이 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 역할을 이제 상담실이 하는 거고, 또는 어 아주 가까운 사정을 다 알고 있는 친구일 수도 있는 거고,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내 마음에 괜찮은 사람이 한둘 정도, 이 한둘에게 적절한 수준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위로를 받는 거, 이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공동 경영을 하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들을 한테 적응을 해야 하는 어려움도 좀 이렇게 해소할 수 있고 이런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은데, 사연자님이 이제 입장에 처하신 것처럼 힘든 상황이 있을 때 어떤 게 이제 아버지랑 같이 일하기 때문에 힘들 수 있는지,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결하고 싶은지 사전에 미리 얘기를 하고 합의하고 일을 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이게 어려운 이유는 사람 말을 끝까지 듣는 게 어려워서 그런 것 같아요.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정서를 품고 있는지는 사실 그 큐가 상대방한테밖에 없어요. 귀로 끝까지 듣는다고 해서 잘 듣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저렇게 이야기하면 나는 이렇게 받아쳐야지 하면서 듣는 거는 초점이 나한테 가 있는 상태에서 상대의 말을 듣는 거기 때문에 상대의 말에 왜곡이 돼요. 한 가지 방법은 그림을 그리듯이 묘사하면서 관찰하는 방식으로 듣는 거예요. 상대방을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어떤 그림 작품으로 생각을 하고 저 그림 작품은 뭐라고 말을 하나, 그 이야기의 주제는 뭘까 관찰하면서 듣기 시작하면은 어느 순간에는 그 사람의 색깔이 나와요. 그 사람이 자주 쓰는 단어가 나오고 자주 슬픔을 표현하거나 기뻐하는 그 포인트들이 잡혀요. 그렇게 관찰을 한 결과를 가지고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민마음도 좀 그려내고 저 사람 성격 캐릭터도 좀 그려내고, 이 과정을 오래 하면 어렵기는 하지만 상대방의 마음이 들리는 날이 와요. 그리고 부모님의 마음을 알아차리는 게 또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그 부모님한테는 특별한 정서가 얽혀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보아왔던 나를 돌봐줄 수 있는 유일한 어른 대상인 건데 이거를 끝까지 들으려면은 좀 화가 나는 거지. 나는 사랑받고 싶은데 사람마다 물어봐주는 게 사랑해주는 건지, 또 좋아하는 것들을 선물로 주는 게 사랑을 해주는 건지, 이런 게 다 다르니까 이런 나의 욕구와 부모님의 욕구가 얽혀버리니까 듣다가 우리가 포기를 한단 말이죠. 그리고 이해하려고 하다가 마음이 상해서 아, 내가 또 안 하고 만다 이렇게 포기를 하게 되고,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하고는 조금 더 이제 마음을 분리시키고 독립시키는 노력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근데 누군가의 얘기를 끝까지 듣는다는 거, 이거 장기적으로 가는 관점이고, 단기적인 팁을 드리자면 물어보세요. 상대방의 마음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거, 아버지 어머니는 어렸을 때 어떤 상처가 있으셨느냐, 또는 어떤 감정을 주로 느끼시냐, 이런 것들 좀 물어보시면은 의외로 또 부모님이 환영하고 자기의 마음을 내비쳐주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부모님의 민마음을 파악하려고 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좋은 관계를 만들려고 그러는 거고 잘 살려고 그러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의도를 내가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가 좀 아버지한테 계속 물어봐. 뭐 아버지는 아직 마음을 오픈하고 이런 교육을 받은 적도 없고, 자식이 나한테 그러자고 말한 순간부터도 또 시간이 필요할 거잖아요. 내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노력은 아버지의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, 그리고 어느 정도는 조금 포기하는 거. 그래서 내가 백 정도의 소통이 아니라 아버지하고는 문자 정도, 아니면 카톡으로 이모티콘 하나? 이 정도 보내시면은 그래, 우리 아빠가 그래도 노력했네 하고 육십, 오십 정도에서 내가 좀 만족할 수 있는 능력? 이건 사실 우리 인생에서 내 주제인 것 같아요.
내 문제. 음. 아버지의 어, 의사소통 방식은 아버지의 숙제를 남겨두고 내가 이제 내 기대를 좀 조정을 하고 아주 작은 변화도 좀 알아차릴 수 있는 거, 이거는 내 인생의 내 숙제인 것 같습니다.